구십 세 식품영양학 박사 박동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매일 맛있게 즐겨 드시는 된장국에 반드시 들어가는 두부에 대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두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종양이 생기고 심지어 치매가 빨리 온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반대로 올바른 조합으로 먹으면 기억력을 지키고 뼈 건강을 회복하는 놀라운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 연구 인생을 걸고 말씀드립니다. 두부 지금처럼 드시면 안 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종양과 치매 위험 줄이는 두부 최적 조합 세 가지, 두부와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조합, 두부 하나로 기억력과 뼈 건강을 지키는 방법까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이미 늦었다고요? 아닙니다. 지금부터 식탁 위 조합만 바꿔도 건강은 물론 인지 기능까지 바뀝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은 꼭 가족들과 공유해 주세요. 두부 드시는 부모님, 시댁 어르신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매일같이 먹는 두부가 왜 건강을 해치는 음식이 되기도 하는지 그 이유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평택시에 사는 칠십사 세 이복자 할머니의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분은 손주 돌보랴, 가족 밥상 차리랴 정말 바쁘게 사시는 분이었죠.
나는 건강식만 먹어요. 박사님, 두부 된장국, 시금치 나물, 유부 초밥 매일 먹어요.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밥을 먹고 나면 갑자기 배에서 통증이 심하게 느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복자 할머니는 혹시나 싶어 병원에 가보셨고 신장 결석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때 저를 찾아오셨어요. 두부 된장국이 잘못된 건가요? 네, 바로 그겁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두부와 시금치를 함께 드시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두부에는 칼슘이 많습니다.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많죠. 이 두 성분이 만나면 체내에서 수산칼슘이라는 딱딱한 결정을 만듭니다. 쉽게 말해 신장결석의 씨앗이 되는 것이죠. 그럼 두부가 잘못인가요? 시금치가 문제인가요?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둘 다 혼자 먹으면 훌륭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같이 먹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끓이지 않고 날로 나물 무침에 시금치를 곁들이는 경우 옥살산이 전혀 제거되지 않아 결석 위험이 더 커집니다. 실제로 미국 신장학회와 일본 식품의 약청에서는 칼슘 함량이 높은 식품과 옥살산이 풍부한 채소의 병용은 신장질환 유발 위험을 높인다고 경고합니다. 이복자 할머니는 그 후로 시금치를 데쳐서 찬물에 헹군 뒤에 참기름, 들깨를 살짝 곁들여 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삼 개월 뒤 신장 상태가 호전됐고 소화불량 증상도 사라졌습니다.
다음으로 유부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초밥 좋아하시죠? 특히 유부 초밥은 시니어 입맛에도 잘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유부는 두부를 기름에 튀겨서 만든 식품입니다. 튀기는 과정에서 생기는 트랜스 지방이 문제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혈관을 막고 심장을 약하게 만듭니다. 혈압을 올리고 치매와 심장마비의 직접적 원인이 됩니다. 게다가 유부에 들어간 소스 대부분 액상과당이 들어간 단맛 나는 양념입니다. 이것이 간에 쌓이면서 지방간을 유발하고 시간이 지나면 인지 기능 저하, 기억력 감소로 이어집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트랜스지방이 가장 위험한 인공지방이라고 경고합니다. 유부를 드실 거라면 반드시 직접 만드시고 튀기지 말고 오븐에 굽거나 삶아서 활용하셔야 합니다. 그저 부드럽고 달달하다고 자주 드시다 보면 건강과 기억력을 함께 잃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음식 하나하나의 조합이 여러분의 뇌 건강, 신장 건강, 심장 건강을 좌우합니다. 혹시 시금치 된장국, 유부 초밥을 즐겨 드시진 않으셨나요? 이제는 바꿔야 할 시간입니다. 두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주의가 필요할 수도 있지만 올바른 음식과 함께 먹으면 치매를 예방하고 면역력을 끌어올리는 놀라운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이겁니다. 제가 식품 영양학을 연구하며 수천 명의 시니어분들의 식단을 분석한 결과 두부와 함께 먹었을 때 뇌 건강과 전신 면역에 가장 탁월한 효과를 보인 최적 조합 음식 세 가지를 찾았습니다. 바로 계란, 토마토, 미역입니다. 먼저 계란입니다. 옥천군에 사시는 칠십구 세 장정의 할머니는 오랫동안 기억력 저하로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요즘은 이름이 잘 안 떠올라요. 냉장고 문을 왜 열었는지도 생각 안 나고. 그런데 두부와 계란을 함께 드시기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달라졌습니다. 메모를 안 해도 약속을 기억해요. 딸이 깜짝 놀랐어요. 이유는 뭘까요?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 계란은 동물성 단백질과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합니다. 특히 계란에 들어있는 비타민 비십이와 콜린은 뇌신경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알츠하이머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두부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 흡수가 배로 좋아지고 뇌의 정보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 생성을 촉진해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을 드립니다. 계란은 반드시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날계란에는 아비딘이라는 성분이 있어 비오틴 흡수를 방해합니다. 삶거나 지단으로 부쳐서 두부조림 위에 계란 지단을 얹어 먹으면 최고의 조합입니다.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특히 전립선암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매주 두부 토마토 샐러드를 추천합니다. 간단하게 데친 두부를 깍둑 썰기하고 익힌 토마토를 얇게 썰어 올리고 올리브오일과 발사믹 약간, 그리고 검은깨 한 꼬집, 이렇게 드시면 항산화 작용, 혈액순환 개선, 면역 강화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고창군에 사시는 팔십삼 세 이영자 할머니는 매일 아침 이 샐러드를 드신 후 혈압이 안정되고 기억력 저하가 현저히 개선되었다고 보고해 오셨습니다. 세 번째는 미역입니다. 미역은 요오드, 칼슘, 마그네슘, 철분 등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무기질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오드는 갑상선 기능 유지, 나아가 뇌의 신진대사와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특히 여성분들, 갱년기 이후 요오드 부족으로 인한 무기력, 우울증, 기억력 저하 많이 겪으시죠? 이때 두부와 미역을 함께 넣어 두부 미역국을 드시면 최고입니다. 팁을 드리자면 미역은 불린 후 물기를 꼭 짜서 사용하시고 두부는 부드러운 연두부보다는 단단한 부침용 두부를 써야 끓는 동안 형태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간은 소금보다는 된장 삼분의 일 숟갈 정도만 넣으셔도 좋고요. 이 조합은 특히 뼈 건강에도 탁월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두부 버릴 음식이 아닙니다. 어떻게 먹느냐, 그리고 언제 누구와 먹느냐가 건강을 좌우합니다. 여러분, 두부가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 해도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특히 갑상선이 약한 분들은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먼저 전주시에 사시는 팔십일 세 김순옥 할머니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김 할머니는 건강식 위주로 식사하시는 분으로 매일 두부를 꼭 챙겨 드셨습니다. 된장찌개, 두부조림, 두부샐러드. 그런데도 늘 피곤하고 체중은 서서히 늘고 기분도 가라앉고 아침마다 얼굴이 붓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셨어요. 병원에 가서 검사해보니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원인이었습니다. 두부, 왜 문제가 된 걸까요? 놓치지 말아야 할 과학적 포인트가 있습니다. 두부의 주원료인 콩에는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체내 요오드 흡수를 방해합니다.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 합성에 필수적인 무기질인데 요오드가 부족하면 갑상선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고 결국 기억력 저하, 피로감, 체중 증가, 우울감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여성분들 폐경기 이후 갑상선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그럼 두부 먹지 말아야 하나요? 그건 아닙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이겁니다. 갑상선이 약하신 분들은 두부를 하루 한 모 이상 섭취하지 마시고 반드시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미역이나 다시마 같이 요오드가 풍부한 해조류와 함께 섭취하셔야 영양 균형이 맞춰집니다. 김순옥 할머니도 두부 섭취량을 줄이고 두부 미역국 위주로 식단을 바꾼 후 한 달 만에 붓기와 피로감이 사라지고 수면 질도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음식도 체질에 맞게 조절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식단은 없습니다. 나에게 맞는 섭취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두부를 더 건강하게 먹는 중요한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바로 두부 냉동 보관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두부는 금방 상해서 불편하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잘만 보관하면 오히려 단백질이 육 배 이상 증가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일본 식품과학연구소의 실험에 따르면 두부를 냉동했다 해동하면 내부 수분이 빠지며 단백질이 농축되고 조직이 고기처럼 단단해진다고 합니다. 두부를 냉동 보관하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두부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삼, 사 센티미터 깍둑 썰기 추천. 키친타월로 표면의 물기를 꼭 제거하세요. 지퍼백이나 밀폐용기에 담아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해동 시에는 냉장실에서 열두 시간 자연 해동하거나 전자레인지에 삼 분 정도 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냉동한 두부는 볶음 요리, 찜 요리, 두부강정처럼 씹는 식감을 살리는 요리에 아주 잘 어울립니다. 특히 단백질 흡수가 느려져 근감소증이 걱정되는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게 냉동 두부는 자연 보충제나 다름없는 훌륭한 식재료가 됩니다. 두부를 익히고 체질에 맞게 조합하며 보관법까지 바꾸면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건강을 되살리는 슈퍼푸드가 됩니다. 이제 두부 하나로 치매, 심혈관 질환, 피로감까지 줄일 수 있다는 것 이해되셨죠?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저 식단 하나 바꿨을 뿐인데 기억력, 혈압, 수면, 그리고 가족 관계까지 회복된 실제 사례입니다. 노원구에 사는 칠십육 세 김정순 할머니. 이분은 제가 진료 중에 가장 인상 깊게 기억하는 분 중 하나입니다. 박 박사님, 저 진짜 치매 오는 줄 알았어요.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내가 뭘 꺼내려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손주 이름도 갑자기 생각 안 나고요. 이렇게 말씀하시던 분입니다. 하지만 정순 할머니의 문제는 단순한 나이 탓이 아니었습니다. 식단을 보니 매 끼니 두부를 곁들여 드시긴 했지만 그 조합이 문제였어요.
된장국에 시금치, 유부 초밥을 주로 드셨고 두부를 간장에만 찍어 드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계란, 토마토, 미역은 거의 접하지 않으셨죠. 제가 권해드린 건 아주 간단했습니다. 아침엔 두부 미역국 한 그릇, 점심엔 두부 토마토 샐러드, 저녁엔 두부지단과 계란말이를 함께 넣은 도시락식 식단, 하루에 물 여섯 잔, 간식으로는 바나나 반 개. 이렇게만 바꾸고 사 주 뒤 정순 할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손주 이름이 바로 떠올라요. 어제는 퍼즐 게임도 오 단계까지 깼어요. 딸이 저보고 요즘 다시 살아난 사람 같다고 해요. 여러분, 이게 가능한 이유는 과학적으로도 분명합니다. 두부와 미역의 요오드 칼슘 조합은 뇌 대사를 활발히 합니다. 두부와 토마토의 라이코펜 식물성 단백질은 뇌세포를 산화로부터 보호합니다. 두부와 계란의 콜린 비십이는 기억력을 관장하는 아세틸콜린 생성을 증가시킵니다. 그저 좋다고 들은 음식을 먹는 것과 궁합을 고려해 먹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다른 사례도 들려드릴게요. 해운대구에 사는 팔십이 세 이만석 할아버지. 이분은 심한 혈압 문제와 무기력, 수면장애로 고생하셨습니다. 잠도 못 주무시고 낮엔 피곤해 주무시다 보니 기억력도 흐릿해졌죠. 그런데 이분도 두부 식단을 조정한 지 한 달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 박사님, 요즘은 하루가 짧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고 손주랑 바둑 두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이만석 할아버지는 두부 계란말이 도시락을 매일 아침 드셨고 저녁엔 구운 두부에 발사믹 토마토 소스를 곁들인 메뉴로 바꾸셨습니다. 수면 질도 좋아지고 혈압도 안정되었으며 인지기능 검사에서 기억력 점수가 정상으로 회복됐습니다. 이런 변화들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서는 두부에 포함된 식물성 에스트로겐과 비타민 B군이 노인의 인지 기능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바른 음식과의 조합, 정확한 섭취량, 적절한 조리법, 이 세 가지가 함께 이루어져야 두부는 비로소 놀라운 식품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이유 없이 자꾸 깜빡깜빡 하신가요? 잠은 잘 주무시나요? 몸은 피곤한데 병원에 가면 정상이란 말을 듣고 계시진 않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식단을 다시 볼 시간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두부 중심 칠 일 건강 식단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식단은 칠십 대 이상 시니어를 위해 기억력, 뼈 건강, 혈압, 수면을 고려해 구성했습니다. 월요일 아침 두부 미역국 현미밥 김, 점심 두부 토마토 샐러드 삶은 계란 한 개, 저녁 두부 부침 고등어구이 상추 겉절이. 화요일 아침 구운 두부 양배추즙 바나나 반 개, 점심 두부 비빔밥 나물류 들기름, 저녁 계란찜 두부 된장국 잡곡밥. 수요일 아침 두부 토스트 호밀빵 두부 깬 것 토마토 주스, 점심 두부 전골 찐 고구마, 저녁 두부 계란전 도라지나물. 목요일 아침 미역 두부죽 구운 김 우유, 점심 두부강정 오분조리 오이무침, 저녁 토마토 달걀 볶음 두부김치. 금요일 아침 두부 샐러드 삶은 계란 호두 세 알, 점심 두부조림 잡곡밥 된장 깻잎 무침, 저녁 된장국 미역두부 멸치볶음. 토요일 아침 두부 시리얼볼 두유 현미 시리얼, 점심 계란말이 두부 겉절이 양상추, 저녁 두부 야채 볶음 청국장 현미밥. 일요일 아침 두부과일 샐러드 사과, 바나나, 블루베리, 점심 두부 된장찌개 오징어 무침 나물 삼 종, 저녁 구운 연두부 계란 후라이 김치볶음. 이 식단은 특별한 요리 기술 없이도 누구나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요점은 매 끼니 두부를 삼분의 일 내지 이분의 일 모씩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건강 습관을 가족 전체가 함께 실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두부 준비를 가족과 함께 하세요. 두부는 한 번에 서너 모를 사서 냉동 보관, 미리 자르기, 지퍼백 포장 등 가족이 함께 준비하면 자연스럽게 대화도 늘고 식단도 정착됩니다. 셋째, 두부데이를 정해 가족 식단을 통일하세요. 매주 수요일 저녁을 두부 메뉴의 날로 정해 함께 요리하고 먹으며 건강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세요. 특히 손주들과 함께하면 교육적 효과도 큽니다. 우리 할머니는 치매 예방 식단을 드셔서 나보다 더 똑똑해요. 이런 말을 듣는 순간 우리는 건강만이 아니라 가족의 존경도 얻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 하나, 두부의 올바른 조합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두부의 놀라운 효능과 치매 예방을 위한 최적 조합들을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려야겠습니다. 두부가 아무리 몸에 좋다 해도 잘못 먹으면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구십 년 인생과 오랜 학문을 통해 얻은 결론은 단 하나입니다. 음식은 조합과 순서가 생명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먼저 두부 섭취 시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세 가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과도한 섭취. 두부는 단백질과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하지만 하루 한 모 이상을 장기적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호르몬 불균형, 소화 불량, 그리고 특정 영양소 흡수 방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 통풍 환자, 갑상선 저하 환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하루 반 모 이하로 제한해 드셔야 합니다. 생으로 먹는 습관, 차가운 연두부를 그냥 간장에 찍어 드시는 분 많으시죠? 이 방식은 소화기 부담을 키우고 두부 속 트립신 억제제라는 단백질 소화 방해 성분이 몸에 그대로 흡수될 수 있습니다. 두부는 반드시 열을 가해서 드셔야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훨씬 좋아집니다. 잘못된 음식과의 조합, 이미 말씀드린 시금치, 유부 외에도 주의가 필요한 궁합으로 손꼽히는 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피클이나 탄산음료입니다. 응? 두부 먹을 때 콜라 마시지는 않는데요? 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마트에서 파는 두부 스낵류, 유부 초밥 도시락을 드실 때 곁들여 나오는 것이 바로 피클, 탄산음료입니다. 피클은 강한 산성과 함께 나트륨이 많고 탄산음료는 인산염 성분이 두부 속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결과적으로 두부의 효능은 줄고 신장, 위, 간에 부담이 됩니다. 여기서 꼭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두부 건강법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의사로서 제 환자 수천 명의 실사례를 통해 검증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체질과 건강 상태는 모두 다릅니다. 같은 방법이라도 효과는 개인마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드린 두부 식단과 건강 습관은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참고 지식으로 활용해 주시고 실제 실천은 반드시 여러분의 몸 상태에 맞는 신중한 선택과 판단으로 진행하셔야 합니다. 특히 아래와 같은 경우에는 두부 섭취 전에 반드시 전문의 상담을 권장드립니다. 갑상선 질환을 진단받은 분, 신장 기능 저하 또는 결석 경험이 있는 분, 통풍 또는 고요산혈증이 있는 분, 대사증후군으로 약을 드시는 분, 또 하나, 무리하게 식단을 확 바꾸거나 하루에 두세 끼를 전부 두부로 구성하는 일은 삼가셔야 합니다. 건강식단도 지속 가능하게 균형 있게 실천할 때 비로소 효과를 발휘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면서 절대 무리하지 말라는 조언을 늘 드립니다. 지금부터 바꾸셔도 늦지 않습니다. 하루 한 끼 식탁에 두부 한 조각을 미역국이나 계란, 토마토와 함께 올려보세요. 작은 변화가 삼 일 뒤에는 수면을 바꾸고 일주일 뒤에는 기분을 바꾸며 한 달 뒤에는 기억력과 가족 관계까지 바꿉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을 바꿀 두부 건강법 여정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 시간 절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린 핵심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두부 건강법 요점 정리. 일. 두부는 뇌 건강과 기억력, 뼈 건강에 뛰어난 식품입니다. 이. 그러나 시금치, 유부, 탄산음료와의 잘못된 조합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삼. 반면 계란, 토마토, 미역과의 올바른 궁합은 치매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사. 두부는 하루 반 모한 모 이하로 반드시 익혀서 섭취하세요. 오. 갑상선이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섭취 전 반드시 전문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육. 두부 냉동 보관은 단백질을 농축시키는 놀라운 방법입니다. 칠. 가족과 함께 식단을 조정하고 기억력 테스트와 실천 습관을 공유하면 건강도 가족 관계도 함께 회복됩니다. 이 내용 단 하나라도 내 생활에 적용된다면 기억력 저하, 수면 문제, 피로감, 식욕 저하가 눈에 띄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영상은 혼자만 알고 끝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 장모님, 시부모님 혹은 옆집 어르신에게까지 꼭 전해 주셔야 합니다. 제가 바라는 건 단 하나입니다. 건강하게 나이 들고 존경받는 어르신으로 살아가는 인생. 우리 엄마는 치매 걱정 없어요. 우리 아버지는 요즘 말씀이 또렷해지셨어요. 이런 말 한마디가 여러분의 인생을 따뜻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가족 단톡방에 공유해 주세요. 친구분께 링크를 전송해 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지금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면 앞으로 더 유익한 건강 정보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십 세 식품영양학 박사 박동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사로서 꼭 말씀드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두부 건강법에 관한 정보는 경험과 연구를 바탕으로 건강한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제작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이 병원 진료나 전문가의 상담을 완전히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우리 모두 알다시피 사람마다 체질과 건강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방법이라도 결과는 개인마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의 정보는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참고 지식으로 활용해 주시고 실제 실천은 여러분 본인의 신중한 선택과 판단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특히 기존의 기저질환이 있으시다면 무리하게 따라 하지 마시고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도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는 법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식탁 위 한 조각 두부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바로 가족과 함께 실천해 보세요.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